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의 코인 이지영입니다. 주말은 잘 보내셨나요? 주말 사이에 우리 시장에 정말 다양한 이슈들이 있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이 쉬시는 동안 있었던 글로벌 뉴스들과 또 투자 시장 분위기 저와 함께 알아보고 가시겠습니다. 일단은 전거래일 뉴욕 증시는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. 보다 자세한 사항은 지표 보시면서 살펴보도록 하죠. 뉴욕 3대 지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네, 다우존스 0.3% 하락세 나타냈고요. 나스닥 지수도 1% 넘는 하락세를 나타냈습니다. S&P 500 지수 역시도 1%대의 하락세를 나타냈는데 전반적으로 고용 지표가 호조로 나온 것이 또 연준의 긴축을 강화시킬 수 있다라는 우려감으로 해석되면서 시장은 일제히 하락 마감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좀 우려가 되는 부분들이요. 2년물 국채금리가 또 한 번 4% 넘는 급등세를 보였다라는 부분들, 달러 시세도 심상치 않습니다. 달러 인덱스 상승한 채로 마감됐고요. 골드는 큰 폭의 하락세로 마감된 모습이었습니다. 암호화폐 시세도 살펴봐야겠죠. 전반적으로 좀 알트코인 불장이 예상되는 시장이었는데요. 비트코인 시세부터 살펴보시죠. 네, 비트코인 시세입니다. 23,000달러 선 겨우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고요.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시세는 그리 좋지는 않았습니다. 자, 이더리움도 1,600달러 선에서 큰 변동성 없는 모습입니다. 하지만 알트코인들이 좀 두드러지는 시장이었고요. 리플 같은 경우에는 큰 변동성은 없었지만 폴리곤과 솔라나 그리고 카르다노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주말 사이에 큰 상승폭을 나타내주는 시장이었습니다. 시바코인 역시도 좀 최근에 두드러지는 모습 또 한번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알트코인의 불장들 계속해서 이어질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저희가 준비한 이슈들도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다뤄야 할 이슈들도 굉장히 많은데요. 첫 번째 이슈부터 살펴보시죠. 네, 첫 번째 이슈입니다. 시장 이슈 속에 AI 시스템 그리고 우리가 판테라 캐피탈의 이야기들 알아볼 텐데요. 알트코인 불장 속에 있는 투자할 코인은 무엇일까요? 자, 이 판테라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우리 시장이 좋지 않았을 때 이더리움에 좀 투자를 했었던 그런 캐피탈 회사 중에 하나였습니다. 사실 이 기사만 본다면은 이 기사 자체가 최신 기사는 아니지만은 판테라 캐피탈이 이제 암호화폐 시장은 이렇게 비트와 이더의 시대가 아니라 알트코인 시대가 연출될 것이다라고 이러한 분석을 내놓은 이후로 실제로 알트코인 시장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한 번 더 이 이슈들을 좀 짚어보면 좋을 것 같고요. 판테라 캐피탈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더리움을 추월할 수 있는 알트코인에 투자한다면 투자 수익률을 꽤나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분석을 했고요. 그렇다면은 이 기업이 어떤 알트코인들을 굉장히 좀 유망하게 보고 있을까요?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. 일단은 그 전에 저희가 짚어봐야 할 부분들은 이렇게 또 기업과 또 기관 투자자들이 알트코인 불장을 예측한다라는 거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좀 긍정적으로 해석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
자, 그런데 만약에 이 기업이 어떤 알트코인을 조금 유망하게 볼지에 관해서는 좀 다양한 의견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. 5가지를 뽑았는데 그중에 제가 좀 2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카르다노 에이다. 최근 사이에 시세가 좋았었죠. 에이다의 2023년도에 전망이 밝다라고 보고 있고요. 파일코인 역시도 이 시장에 관한 호재와 이슈 그리고 어떤 기술적인 측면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있기 때문에 파일코인 역시도 좀 주목해봐야 할 알트코인으로 꼽은 모습이었습니다. 자, 이러한 기사가 보도가 되고 나서 이 알트코인 시세들 좀 좋은 분출을 보여줬고요. 이러한 시세가 이어질지에 관해서는 지켜봐야 할 것 같지만 일단은 알트코인에 관한 좋은 전망을 내놓았다라는 점에서 우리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 두 번째 이슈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 두 번째 이슈입니다. 네, 대규모의 고래 거래 급증한 알트코인 3가지는, 자, 암호화폐 데이터 분석 업체인 센티멘트가 5월달 트위터를 통해서 이 갑자기 급증한 대규모 고래 거래 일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3가지 알트코인을 또 꼽았습니다. 아무래도 오늘은 알트코인에 관한 이야기를 자주 나눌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. 관련해서 제가 이렇게 자료를 가지고 와봤는데요. 일단은 고래들의 거래가 갑자기 급증했었던 알트코인 중에 top 1은요, 역시나 카르다노 에이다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시바이누 코인이었고요. 세 번째는 헥스 코인으로 이렇게 세 가지 알트코인이 갑자기 고래들의 거래가 급증했다라는 on-chain 데이터 분석을 센티멘트에서는 이야기를 했습니다. 관련한 코인들의 시세도 역시나 좋았고요. 중요한 부분은 이러한 상승세가 계속해서 유지될 것이냐라는 부분인 것 같고요. 다양한 on-chain 데이터 분석들 한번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대규모 고래 거래 급증한 알트코인 세 가지였습니다. 자, 이어서 마지막 세 번째 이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오늘 세 번째 이슈입니다. 네, 금융위 STO 허용, 암호화폐 시장의 우려감은? 네, 우리 주말 사이에 금융위에서 STO를 허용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 어떤 우려감을 나타내고 있는지도 우리가 살펴봐야 할 이슈인 것 같은데요. 일단 STO는 부동산이나 금융자산 등 실물로 존재하는 자산을 기반으로 발행하는 토큰입니다. 즉, 쪼개서 우리가 이제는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환경이 마련됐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. STO는 어떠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지에 관한 자료를 가지고 와봤으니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암호화폐와는 어떻게 다른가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일단은 이 STO 같은 경우에는 겉 포장지는 토큰이지만 그 안에는 증권과 같은 형태를 띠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구체적인 사안이 나온 건 아니지만은 만약에 암호화폐 중에 일부 코인들이 STO로 분류가 된다면 대규모 상장 폐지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우려감도 나오고 있고요. 미국 SEC에서도 암호화폐를 증권으로 분류하려고 하는 이 시점에서 STO의 출범, 과연 우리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계속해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번째 이슈까지 맞춰보겠고요. 저는 잠시 후에 다시 돌아올게요. 오늘의 코인 가자!